너 뭐 못하잖아. 바구스카 깔려있으면은. 너 뭐 못하잖아.
안녕히 가세요.
야, 씨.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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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어, 내가 지금 주로 쓰고 있는 덱은 바르모니카. 주덱이지? 거의. 당연히 순수 바르모니카고요. 데몬 같은 같은 패 안 넣습니다. 어딜 지금 데몬 따위가 감히 순수 바르모니카를 욕하느냐. 가자, 랭겜 돌리러. 너는 나를 막을 수 있을까? 오, 스타트 나쁘지 않은데? 야, 이거 괜찮아. 이거 스타트 괜찮, 괜찮아 생각보다. 이거 데몬의 바르모니카 효과 써가지고 세레트리치 바르모니카 보낸 다음에 무효 안 되거든요? 뭐 증지 아마 이런 걸 거야 그러면은.
정답입니다.
그치? 그러면은 내가 지금 증지가 없잖아. 증지를 지명자로 찍어. 우라라를 찍는 게 나았을까? 우라라 쪽에 찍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겠다 어쩌면. 바르모니카 꺼내주고 제부페라! 에다가 저점 착지. 자, 우리 데몬의 아니 우리 바르모니카의 에이스 몬스터 바고스카니 나오십니다. Turn end. Permission 두 개에다가 그 다음에 그냥 몬스터 어 필드 몬스터 무효, 그리고 제거까지, 어 바운스까지 있고. 바운스랑 파괴야 이거. 오케이, 제부페라 효과 발동. 얍 얍 얍. 꺼져. 다음 기계장치의 방 클락워크. 융합파병까지 쓰고 융합파병 막을게요. 이거 융합파병을 막을게. 이거 이거를 막는 게 맞아 나는. 사이버 드래곤? 그래도 바고스카 있어가지고 사이버 드래곤 나와봤자 씨 알바노. 헤르츠. 너 뭐 못하잖아. 바고스카 깔려있으면은. 너 뭐 못하잖아.
안녕히 가세요.
야, 씨. 아, 키메라 데크 포트리스 드래곤. 어, 당황스럽다. 이거는 몰랐어. 아, 이거는 이거는 내가 사드를 몰랐다. 일단 죽진 않을 것 같긴 한데 포용 있어가지고.
전압을 더 올려야겠어.
아, 잠깐, 이거 원래 공격이잖아. 아, 역시 이거 무효 안 돼. 최대한 안 아프게 맞아. 안 아프게 맞기.
세리스치 바르모니카 효과 발동. 다사르모니아 가져와주고 다사르모니아 효과 발동. 카운터 놓고 그 다음에 제외되어 있는 셀타 가져올게요. 셀타 가져와주고 셀타 효과 발동. 오백 데미지 받고 덱에서 카드 뭐 에레디타리 가져와주고 뭐 제우페를 하나 다시 뽑지 뭐 그냥. 음 다시 뽑지 뭐. 세트스위치 바르모니카 가져와주고 펜듈럼 소환. 나와. 너네 싹 다 나와. 너네 다 나와야. 자, 랭크 사! 아, 쉘터 가져왔다. 오케이. 일단 그러면은 우리 천천히 일단 얘기를 나눠보자, 친구야. 우리 친구야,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우리? 우리 우리 얘기를 나누자. 어때? 하나 더 뽑으면 되는 거 아님? 진짜 모름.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거 주라르메 뽑으면 되는 거 아님? 진짜 모름. 효과 발동. 너 꺼져. 효과 발동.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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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자, 죽자! 자, 죽자! 자, 죽자! 딱팀! 카! 새끼야. 어딜 지금 키메라 포티스 드래곤 이딴 걸 쓰고 있어, 내 앞에서. 아, 씨발. 아! 예! 참기! 나는 못 참겠는데! 개새끼야! 얼마나 뽑을 생각이냐! 아니. 야! 잠, 왜? <laughs> 사링크가 네 개! 괜찮게 나와. 이거는, 이걸 먹, 막는 게 맞아, 이거는. 막아, 일단! 일단 막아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딸랑이는 막아야 돼. 달랑이 막아야 돼. 참기는 달랑이 막는 게 제일 커요. 응, 하지만 아르빠노 바로 그냥 스플래시 메이지 let's go. 신이시여, 제발 저에게 기랑승부를 내려주십사. 저에게 감히 기랑승부를 내려주셔. 어, 저 이 새끼를 내가 처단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제발 저에게 기랑승부를 내려주세요.
하... 야 잠깐만, 야 이거 육 링크야? <laughs> 진짜? 아니지? 아 어떻게 뚫지? 일단 어리석은 부장 발동. 뭐 없잖아. 와 이건 쉽지가 않는데 갑자기? 막을 수 있... 아, 데미지 팔천? 일단 구원의 가교. 얘 소환돼서 뭐 없죠? 뭐 없잖아. 구원의 가교 발동. 여기 체인 걸릴 거 없고. 상대 잠깐 묘지에 체인 걸릴 게 있나? 기다려봐. 아니 이게 일단 이거부터 쓰고 생각을 해보자. 아마 이거 무효할 것 같거든? 사이버스 디스블룸로? 무효 안 하면 내가 널 죽여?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해야 돼. 제발. 제발! 기랑이 해! 기랑이야. 이거는 너 뽑고 일단 이거 이렇게 뽑고 생각을 하자. 데몬의 효과 발동? 어 잠깐만 끝났잖아. 꺼져 이 새끼야! 너를 위해 준비한, 아니 뭐 너를 위해 준비한 바르모니카야. 너를 위해 준비한 바르모니카고. 아 여기 진짜 실수했다. 이거 오늘 켰어야 됐는데. 무효. 일단 여기서 어 C G골렘 크리스탈 아트요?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읽기 귀찮아 읽기 귀찮아. 아 꺼져 꺼져 꺼져. 아니요? 땡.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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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애매한데? 기다려봐. 바르모니카 꺼내주고 벨포 체크. 벨포 있다. 쓸 거예요 아마.
정답입니다.
벨포 벨로 어서 오고. 그리고 마무리로 이제 바고스카 꺼내주면 끝. 오케이. 풀전개. 진짜 진짜 이거가 최대 풀전개야. 바운스 있고 파괴 있고. 트락토스. 마갱식 루리로 특수하고.
레퀴엠으로 이제 저거 데몬스미스 또 뽑을 거고요. 분명히. 괜찮아, 이거 할만해요. 아, 오케이. 비스테드 트루이드 브룸. 이거 막히던가? 아, 기억이 안 나네. 바고스카로 막히던가? 묘지로 보내줬을 경우가? 아, 기억이 안 나 내가. 아, 보내지네. 까비. 이게 너무 헷갈린다 그냥. 왜냐면 가끔 안 될 때 릴리즈하고 발동한다가 안 되거든. 근데 묘지로 보내줬을 경우는 이제 발동이 되니까. 그러면 이제 데몬스미스 키리에를 발동을 할 거고, 율도의 바르모니카 사용. 양쪽 효과. 너 파괴가 없지. 일단은 페로 카드를 되돌리고, 이러면은 융합 발동 안 돼. 왜냐면 융합 소환할 수가 없거든. 세, 이거 세켄티아 때문에. 융합은 두 마리 이상 필요하죠. 이러면은 라크리모사 아마 나올 거고. 야, 근데 상대 순수 데몬인 것 같은데 거의? 음. 상대 거의 순수 데몬인데 이거는? 아, 이건 상관없어. 아, 그래, 그거는 상관없어 임마. 효과 사용. 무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양쪽 효과 파괴 안하고 페로 세켄티아 되돌리고. 응. 그리고 효과 발동으로 라크리모사 가져오고 <laughs> 데몬 스미스 라크리모사 다시 가져오고.
감사합니다.
그래, 이거거든! 이게 바르모니카야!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와, 야, 좋당.